지난 시간 두로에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귀신 들린 어린 딸을 고쳐주신 예수님께서 시돈과 데가볼리 지방을 거쳐서 갈릴리 호수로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당시 두로, 시돈, 데가볼리에는 주로 이방인들이 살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미 공생애 기간 중에 이방인 전도를 시작하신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방인 전도를 마치고 갈릴리 호수로 되돌아오시니 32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기를 간구하거늘. 예수님께서 그를 어떻게 대하시는지 살펴보면서 다음과 같이 교훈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 당시에 청각장애자, 언어장애자들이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듣지 못하면 말할 수 없지요. 소리를 들어야 그 소리를 흉내내면서 언어를 배우는데 말을 듣지 못하면 말을 더듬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자신감을 잃게 돼서 말을 안 하게 되지요. 그래서 청각장애는 언어장애를 수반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왜 청각장애자, 언어장애자가 많았을까? 가난 때문이죠. 가난하면 영양 섭취가 부족하고 영양 섭취가 부족하면 질병에 걸리기 쉽고 질병에 걸려도 가난하기 때문에 제때 치료받을 수 없고 그러면 중이염만 걸려도 청각이 망가지고 청각이 망가지면 말을 더듬는 언어장애자가 됩니다. 그렇게 장애자가 되면 노동시장에서 경쟁력이 낮아지고 그러면 직장 구하기가 어렵죠. 직장을 구하더라도 제대로 임금을 받기가 어렵죠. 예수님 시대만 그런 게 아니라 요새도 장애가 있는 어린이들이 가족들과 지인들의 무관심 가운데 수십 년 염전이나 광산에서 감시와 폭력을 당하며 노예처럼 일하다가 구출되는 여정을 다큐멘터리로 제작해서 종종 방영하는 경우를 볼 수 있죠. 찰스 넬슨이라는 인지발달 신경과학자가 유엔이 지정한 최빈국에 거주하는 빈곤층 아이들의 뇌 발달 과정을 2년 넘게 연구했어요. 방글라데시 같은 빈곤 국가에서 하루에 1, 2달러 정도의 돈을 가지고 생계를 이어가는 가정에서 자라나는 아이들, 3세가 되기 전에 이미 눈에 띄게 IQ가 낮아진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평균 지구촌 어린이들의 IQ가 100이라고 보면 방글라데시 빈민촌 어린아이들의 IQ는 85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생후 2개월만 되어도 뇌에 회백질의 양이 현저히 적어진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방글라데시 아이들만 그런 게 아니라 선진국인 미국 보스턴, 비좁고 열악한 주거 환경, 더러운 거리와 오염된 환경에서 자라는 가난한 어린이들의 뇌 발달도 똑같이 그렇게 현저히 저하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한 개인이나 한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뇌 활동이 저하되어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고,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니까 좋은 학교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러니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없고, 결국 대대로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찰스 넬슨의 연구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생후 2개월 안에 평생 가난하게 살다가 죽고 그들이 낳은 자식들까지도 여전히 가난하게 살아가야 하는 운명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 시대에도 이 시대에도 후진국이나 선진국이나 소득 불평등 가운데 가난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정에는 청각장애자, 언어장애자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그러나 예수님께서 청각장애자의 귀를 열고 언어장애자의 혀를 풀어주셨습니다. 본문 33절 말씀부터 보시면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현대의학의 관점에서 손가락을 양 귀에다가 넣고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손을 대는 이런 행위가 치료 행위라고 볼 수 있어요? 비위생적인 행위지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청각장애자의 귀가 뚫리고 언어장애자의 혀가 풀리도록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셨다는 말씀이에요. 청각 언어장애로 고생하던 그가 보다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인간의 육신을 입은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에바다, 열리라. 듣지 못해서 닫혀버린 기회의 문, 말하지 못해서 닫혀버린 인권의 문, 열등감과 죄책감으로 닫혀버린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것입니다. 35절 말씀이죠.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청각장애, 언어장애가 동시에 회복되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매년 1000명당 3명, 0.3%에 해당하는 신생아가 한쪽 혹은 양쪽 귀에 청각장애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3세에서 17세 사이의 어린이 중에 약 7.7%가 장기적 혹은 단기적 음성과 언어와 관련된 장애를 겪는 것으로 나타났죠. 그리고 18세 이상 성인의 경우에는 약 15%에 해당하는 3,750만 명이 청력 장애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이 들어서 보청기 하시는 분도 다 포함된 거예요. 청각장애, 언어장애가 대부분 선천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난, 영양결핍, 사고 혹은 각종 스트레스 이런 것으로 후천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통계죠. 그런데 마가를 비롯해서 복음서의 저자들이 말하는 이 청각장애나 언어장애는 단순히 신체적인 장애가 아니라 영적인 장애를 의미하기도 했다는 사실이에요. 선지자 이사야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이렇게 말씀했죠. 선지자 예레미야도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신체적 장애가 아니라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말하지 못하는 정신적인 장애, 영적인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 당시 들을 수 없고 말할 수 없어 고통스러워하던 장애인들을 위해 에바다 선포하셨던 예수님처럼 이 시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에바다 열리라는 선언을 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예수님께서는 마땅히 들어야 할 것을 듣고 마땅히 해야 할 말을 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우리들의 청각이 온전하더라도 들어야 할 말을 제대로 듣지 못한다면 그리고 우리들이 아무리 말을 잘 하더라도 꼭 해야 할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건강하다고 온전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마땅히 들어야 할 말은 듣지 않고 듣고 싶은 말만 듣고자 할까요? 왜 사람들은 마땅히 해야 할 말은 하지 않고 하고 싶은 말만 하려고 할까요? 이기심과 욕망 때문이죠. 어느 날 아내가 남편을 데리고 이비인후과 갔습니다. 아내가 말하기를 요새 남편이 아무리 말을 해도 말을 알아듣지 못한대요. 청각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왔습니다. 의사가 남편을 진단한 후에 부인, 남편의 청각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잘 듣지 못한다면 아마도 듣고 싶은 말만 듣기 때문일 거예요. 그러자 아내가 한숨을 쉬면서 그건 제가 이미 결혼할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남편의 청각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 평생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면서 살아왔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야 할 것을 듣지 않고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 해요. 꼭 해야 할 말은 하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하려고 합니다. 남한테 상처가 되더라도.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분별력을 잃고 농락당하기 쉽습니다. 15세기 마키아벨리는 군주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대중은 진실과는 상관없는 감정에 휘둘리기 때문에 듣고 싶은 말만 해주면 얼마든지 속일 수 있다. 그러므로 지도자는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대중이 듣고 싶어하는 말로 최대한 대중을 이용해야 한다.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있는 그대로 보기보다는 보여지는 대로 판단한다. 대중은 언제나 외적인 결과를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결과만 좋으면 수단이 잘못되었더라도 기꺼이 용서한다. 20세기 나치 독일의 선전부 장관이었던 괴벨스는 우매한 대중을 통제하기 위해 조작과 선동을 체계화시킨 사람이죠. 그가 뭐라고 그랬냐면 거짓말도 계속하면 진실이 된다. 거짓말을 진실로 만들려면 대중에게 생각할 틈을 주지 말라는 얘기예요. 생각하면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구호를 만들어서 계속 공포심을 조장하래요. 그래서 특정 대상을 증오와 혐오의 대상으로 명확히 설정해서 그들이야말로 모든 문제의 근원이라고 프레임을 만들어서 계속 반복하라는 거예요. 정치 선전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신문과 방송을 통제하고 장기적으로는 교육과 문화를 통제합니다. 특히 역사 교육을. 그러면 얼마든지 우매한 대중을 선동해서 동원할 수 있고 복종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 그러지요.
대중은 작고 단순한 거짓말을 아주 좋아합니다. 실제로 이 괴벨스는 대중들이 듣고 싶어하는 제한된 정보만을 제공하고 깊이 생각하지 못하게 하면서 대중을 확증 편향에 빠뜨려서 미움과 증오, 분노와 원한 이런 격앙된 감정을 불러일으켜 현실을 조작하고 왜곡하면서 나치 정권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정작 보아야 할 것을 보고 들어야 할 것을 듣고 해야 할 말을 하면서 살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보지 못하는 사람들, 듣지 못하는 사람들, 말 더듬는 사람들의 눈과 귀와 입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대중에게 깊이 생각할 시간을 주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생각하라고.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게 하는 설교가 좋은 설교입니다. 이 시대에도 여전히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 많지요? 그것이 신체적인 장애라면 병원 가서 진단받고 고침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정신적인 장애라면 우리들의 욕망과 공포를 자극하는 인터넷에 떠도는 마키아벨리나 괴벨스식의 선동과 조작, 유튜브와 SNS의 거짓말과 거짓 정보에 속아 스스로 자해하지 말고 분별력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처럼 육체적, 정신적, 영적 눈과 귀, 입과 마음을 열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진정한 치유와 구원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